예, 오늘 화요일인가요? 예, 화요일 뉴스낵 라이브 시작합니다. 벌써 9월 마지막 날이에요. 이러다가 이제 추석 연휴 지나고 그러면은 10월 금방 훅 가고 11월, 12월 연말 오고 바로 2026년이 오겠네요. 이렇게 또 한 해가 금방 가는 느낌입니다. 여름 지난 지 얼마나 됐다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엄청 더웠는데. 예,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댓글 좀 보면은요, 이진숙 정치 탄압이 맞다. 위원장 되자마자 탄핵을 시켰다. 이런 의견을 주셨어요. 예. 아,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굳이 민주당이 탄핵 카드를 꺼냈어야 됐나 싶기는 해요. 저는요. 탄핵 남용 프레임을 가져가니까 야당에서. 그래서 뭐 탄핵이라는 말 없이 그냥 놔둬도 좀 자멸을 <laughs> 할 수 있는데, 물론 방통위를 식물기관으로 두는 게 문제였고, 그러고 다니면서 방통위원장으로서 어디 막 유튜브 출연해서 좌파가 뭐 개딸이 이재명이 이러고 다니는 게 방통위원장으로서 당연히 자격 상실이죠. 이진숙 위원장 되자마자 탄핵시켰다, 정치 탄압이다 이 말씀 하시는 분들은 어디 가서 만약에 본인이 아는 교사가 좌파 유튜브 나와가지고 윤석열 탄핵 이랬으면은 그 교사 물러나라고 할 거잖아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의견. 예산 삭감은 다 해놓고 뭘 안 했다고 지랄이냐. 예. 유튜버 하려면 자세히 검색 좀 해보고 하시오. 민주당에 예산 삭감이 있었으니 특검해야지. 예. 그 당시에 민주당이 예산 삭감을 해서 아무것도 일할 수 없다라고 했던 거는 윤석열의 논리입니다. 그 윤석열 정부 들어서 2년 연속으로 역대급 세수 펑크가 났는데요. 자, 그러면 윤석열은 이 돈을 다 어디다 썼을까요? 그 디테일한 자료를 들고 오진 못했지만 당장 러프하게만 좀 떠올려 봐도 용산으로 대통령실 옮기면서 수의계약하고 뭐 그러면서 돈 썼죠. 그리고 의정 갈등 촉발하면서 막 응급실이랑 그 돈 대가면서 그때 일해주는 의사들한테 돈 더 주고 뭐 건보 구멍 난 거 메꾸느라 수십조 썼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기사화가 많이 안 됐는데 대북전단 보내는 거 있잖아요. 삐라 보낸다고. 여기에 우리나라의 그 단체들이 다 껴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단체들이 돈으로 움직이거든요. 돈 주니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돈이 뭐 통일부에서 나갔다라는 자료가 있어요. 또 뭐 이런 것들 당장 뭐 대충만 떠올려봐도 이런 것들이 있고, 그러면서 R&D 예산 삭감한다고 했다가 난리가 나서 아니라고 했던 거, 예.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 국가정보자원관리원 대전센터 이 시스템을 구축하는 예산이 대폭 삭감됐다. 이거 그 당시 뭐 야당이 삭감하나요? 그 세수 결손 나서 여기서 빼고 저기서 빼고 윗돌 개고 뭐 아랫돌 빼서 막 하고 자기들이 돌려막기 하다가 그렇게 된 거예요. 정부는 돈 써야죠. 그러라고 세금 내는 거고 돈 써야죠. 근데 잘 쓰라고. 잘. 어느 정부가 제일 돈 안 쓰고 뭐 차곡차곡 모았나 이거 대결하는 건 아니잖아요. 잘 써야죠. 자, 안녕하세요. 시작부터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뉴하, 뉴하. 이재명 대통령 이제 한일 정상회담 합니다. 지난번에도 살짝 짚어봤지만 퇴임을 이시바 총리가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대통령실에 따르면 이재명 대통령 초청이 있었고 이시바 총리가 내일까지 1박 2일 있을 거래요. 근데 다만 좀 김혜경 여사가 갑작스럽게 이석증 진단을 받으면서 갑자기 이 소리 들리시나요?
관리 사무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2024년
<laughs> 관리사무소에서 <laughs> 방송이 나오는 거 이거는 막을 수가 없네요.
고지서를
예, 갑자기 이런, 죄송합니다.
바랍니다. 이물 각진 구역 인도 삭제, 흡연을
잡음이 들리게 해서. 어지러움증을 호소해서 이석증 진단을 받았고 치료를 했지만 그게 또 어지럼증이 또 다시 나올 수 있어가지고 안정을 취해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주민들의 화장실 흡연 하천물을 통해 같은 라이비아 2층 세대로 유입되어 피해를 받고 있으므로
그래서 오늘 한일 정상회담에는 동행하지 않기로 했다. 예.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은 언제 끝날까요?
로 인해
<laughs> 댓글에 지금 크크크크크, 아, 크크크크크 안습.
체계는 큰 점을 명심하시기
죄송합니다. 예, 안내 방송은 막을 수가 없어요. 네.
실에서
죄송해요. <laughs> 자, 다시 한일 정상회담으로 돌아와서, 부산으로 정한 이유는 이재명 대통령도 그렇고 이시바 총리도 그렇고 둘 다 좀 지역균형 발전에 관심이 크다. 여기에서 공감대가 있었던 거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그때 일본 갔을 때 이시바 총리한테 그랬잖아요. 다음에 한국에 오게 되면 우리 서울 아닌 곳에서 만납시다. 그렇게 해서 아, 알겠습니다. 오키 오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하고 이시바 총리의 만남은 세 번째입니다. 대통령 되고 나서 지난 6월 이때가 아마 17일이었을 텐데 그러고 보니까 6월 3일이 대선이었고 지금 9월 30일이고 정말 얼마 안 됐어요. 아무튼 취임하고 직후에 G7이 있어가지고 이때 한일 정상회담 처음으로 했고, 지난달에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 가기 전에 일본 갔고, 그게 지난달이라니 되게 오래된 일 같은데 정말 이 정부 들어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시바 총리는 퇴임할 총리예요. 끈 떨어진 거 왜 만나냐 라는 의견들이 있고 그런 댓글도 되게 많아요. 근데 사실은 두 사람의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집니다. 자, 일단 이시바 총리가 자기가 이제 물러날 사람이니까 일본 국내 정치에서의 영향력, 그리고 차기 총리, 자민당 총재 선거 지금 한창이기 때문에 거기에 영향력을 행사하고, 그리고 한일 관계에 대해서 좀 더 이 셔틀 외교가 복원이 됐다, 정상화됐다라는 것에 대해서 그걸 더 이렇게 박아두고 가는 거죠. 그런데 이제 실제로 이시바 총리가 지난번에 한일 정상회담 한 다음에 이시바 총리의 내각 지지율이 굉장히 크게 올랐습니다. 이시바 총리로서는 당연히 오는 게 좋고요. 어차피 며칠 뒤면은 물러날 거잖아요. 그럼 마지막에 자기의 대미를 이렇게 장식하는 게 좋은 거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그러면은 물러날 사람 왜 만나냐. 일단 기본적으로는 일본과 관계 개선을 한다는 의지, 그런 것들을 대외적으로 보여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미국한테도 보여줄 수 있어. 저번에 트럼프 만나러 미국 갔을 때 보셨잖아요, 여러분. 트럼프가 근데 일본하고 한미일 공조가 필요한데 한국하고 일본하고 사이가 좀 힘들어가지고 막 이러니까 그럴 줄 알고 내가 일본 갔다 왔잖아, 이렇게 했고 트럼프가 미소를 지었잖아요. 그래서 한미일 삼각공조에 대한 우리 정부 노력이 이만큼 있고 의지가 있다라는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만나는 게 두 사람에게 모두 나쁘지 않다. 다만 이제 사람들이 주목하는 거는 그러면 과거사 문제에 대해서 언급이 있을까? 혹시 그렇다면 전향적인 메시지가 나올까? 하는데 이시바 총리 개인으로서는 내고자 하는 의지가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두드러지게 자기의 다른 점을 어필하고 싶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차기 정권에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다라는 내부에서의 그런 일본 안에서의 그런 시각이 있기 때문에 이시바 총리도 그렇게 과감하게 절대 못한다. 그래서 일본이 늘 했던 대로 원론적인 메시지 정도만 나오지 않을까 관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오늘 뉴스를 덮은 이 소식, 제일 핫한 소식은 아마 대통령실의 보직 이동 이거겠죠. 김현지, 김남준이라는 이름은 뭐 많이 들어보셨죠. 사실은 두 사람 모두가 이재명 대통령의 성남 시절부터 함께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뭐 성남 라인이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 김남준 원래 제1부속실장을 대변인으로 가는 거고, 그럼 이 제1부속실장은 자리가 비니까 김현지 총무비서관을 제1부속실장으로 이렇게 옮겨가는 겁니다. 그런데 자, 이 대변인을 이분이 혼자 하는 게 아니고 강유정 대변인하고 공동대변인 체제다. 그래서 어떤 대통령실 관계자가 언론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브리핑의 양을 봤을 때 지난 정부 같은 시기하고 비교하면은 2배 정도 더 많다. 뭐 그건 사실입니다. 워낙에 이번 정부 들어서 소통이 강화됐어요. 그 국무회의만 보셔도 아시잖아요. 라이브로 우리 국민들이 다 지켜보고 있고 그만큼 장관들이 할 일이 너무 많이 늘었고, 사실 이거는 진짜 국무회의는 저도 너무너무 힘들어요. 저는 공무원도 아닌데 뉴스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제가 국무회의를 꾸준히 다뤄왔던 사람인데 작년하고 올해하고 이 제가 따라가야 될 양이 전 너무 힘듭니다. 예. 그래서 국무회의 있는 요일마다 제가 몹시 피곤하고, 원래 매주 화요일, 네, 오늘이에요. 그리고 그래서 자, 이 김현지 총무비서관이 제1부속실장으로 간다는 거 가지고 난리가 난 거잖아요. 국민의힘에서는 김현지 비서관 두고 비선실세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현지 비서관이랑 그 김남준 신임 대변인에 대해서는 원래 성남에서부터 쭉 함께한 실세라는 거는 이미 잘 알려져 있던 거예요. 근데 뭐 실세인 건 맞겠지만 요 말이 말이 되는 소린가요? 비선이라는 말이 뭐예요? 보직이 없는 사람, 공무원이 아닌 사람, 뭐 어떤 역할을 그 공식적인 역할을 보직을 갖고 있지 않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서 김건희, 최순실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비선실세가 난리가 난 거지. 이 사람들은 엄연히 대통령실 소속의 비서관, 부속실장, 뭐 대변인 뭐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비선이다? 이런 말은 뭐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 말인 거고, 그래서 어쨌든 국민의힘은 뭐 국정감사에서 김현지 빼주고 지키기 위해서 보직 이동한 거냐 이렇게 공세를 펴잖아요. 물론 대통령실 관계자가 언론하고 얘기한 부분에 따르자면 그것과는 무관하다라고 선을 긋고 뭐 당연히 그렇겠죠. 그런데 사실 야당의 프레임 공세는 계속될 거예요. 계속 이걸로 김현지가 도대체 얼마나 지켜줘야 될 사람이길래 뭐 비선 실세 벌써부터 이렇게 비선이라는 말을 다는 거 보면 계속될 거기 때문에 결국에 방법이 하나 있다면 김현지 비서관이 그냥 국감장에 나오는 것만이 방법이 아닐까. 그냥 과감하게 딱 나오고 차라리 진짜 무슨 뭐 성남 시절 뭐 대장동 얘기까지 다 뭐 공격을 한다면 국민들이 판단을 하겠죠. 지금 대통령으로 새로 뽑았는데 저 얘기를 또 하고 있느냐라고 뭐 더 싫어하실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뭐 이유가 어찌됐든 간에 숨기려고 했던 것이 아니고 어떤 이유가 있든 간에 그냥 안 나오는 순간 계속 그걸로 물고 늘어질 거기 때문에 굳이 거기에 이렇게 피로도를 높여야 되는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덕수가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10시부터 오늘 오전 10시부터 지금 하고 있어요. 아까 출석했는데 요거는 내란 우두머리 방조, 허위 공문서 작성 및 행사 등의 혐의입니다. 국무총리였는데 계엄날 국무회의를 소집했잖아요. 왜 그랬는데? 계엄에 힘을 실어주려고 그런 거 아니냐. 국무위원들 몇 명 골라다가 그렇게 했고 뭐 쪽지도 받은 적 없다고 했는데 CCTV에 있다고 하고 그리고 계엄 문건도 수정해서 뭐 파기하고 뭐 요런 이상한 행동들을 했던 것들에 대해서 따져봐야 됩니다. 이제 중계가 되기로 했어요. 초반부는 촬영이 허가됐습니다. 그래서 먼저 공개가 됐고 아까 한덕수 전 총리의 모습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를 다 공개하는 건 아니고요. 그 재판부가 일단 촬영을 해가지고 걸러내고 공개를 하는 건데 그 중에서 그 대통령실 CCTV 영상 있잖아요. 그거 틀면서 증거 다툼 할 때는 그거는 중계 안 하기로.
왜냐면 이거는 특검팀이 요청을 한 건데 국가안전보장, 왜냐면 기밀을 다루기 때문에 혹시나 무슨 파장이 있을 수 있어서 이런 거는 공개하지 않는다. 근데 이 대통령실 CCTV가 왜 중요하냐면은 그 한덕수가 자기는 어떤 문건도 받은 적이 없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CCTV 영상에 주머니에서 뭔가 문건을 꺼내는 그런 모습이 담겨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지금까지의 그 주장을 어떻게 다시 이거를 뒤집을 수 있을까? 요 핵심 증거가 되는 거고, 아까 출석할 때 보니까 본인이 국민참여재판은 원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재판장이 12.3 비상계엄을 위헌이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여기에는 즉답을 피하면서 변호사를 통해서 얘기를 하겠다. 근데 또 뭐라고 돌려 말하냐면, 저는 항상 우리나라가 발전돼야 된다는 신념을 가지고 열심히 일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계엄은 국가를 발전시키기 위한 차원에서 봤을 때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다. 변호사에게 답하게 하겠다. 예. 그러니까 자기는 국익을 생각하는 사람이라 계엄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지만 상세하게 이거를 들이받는 대답은 못하겠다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조희대 없는 조희대 청문회. 이건 뭐 홍철 없는 홍철팀도 아니고 뭐 예. 맹탕 청문회 우려가 제기되고 있죠. 근데 그런데도 강행한다고 하는 거는 오히려 뭐 빈자리를 또 보여주겠다라는 그런 취지도 있지 않겠냐 이런 해석도 있어요. 더불어민주당에서 얘기하는 거는 국회가 국민의 대리인이지 않냐. 그래서 권력기관에 대해서 질문을 할 수 있게끔 법이 규정돼 있는데 이 증인들, 조희대 같은 사람들 국회법도 위반하고 이렇게 무시하고 매우 오만한 모습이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청문회 제대로 진행 안 되면은 국정감사를 아주 세게 청문회 수준으로 열겠다. 엄포를 놨어요. 대법원 국정감사는 10월 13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이제 원래는 이번 주 안에 그 사법개혁안 틀을 발표를 하려고 했었는데 요거는 추석 이후에 발표한다 하면서 속도 조절에 나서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일본에서는 뭐 미국과의 무역 합의를 두고 불만이 좀 제기되고 있다고 해요. 대표적으로 그 자민당 총재 후보 이 토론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 극우라고 하는 다카이치 사나에 이 사람이 불평등하다면 이거 뜯어 고쳐야 된다. 일본의 국익을 심대하게 해치는 부분이 나오면 확실하게 이야기해야 되고 재협상 가능성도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 뭐 이재명 대통령을 욕하는 분들은 우리나라가 뭐 나라 팔아먹었다. 그러고 그 전에 왜 관세 협상할 때 진짜 좀 답답했던 게 합의문도 없는 게 관세 협상이냐. 합의문 들고 와라 하고 엄청 합의문 합의문 했어요. 근데 이거 진짜 이 합의문 얘기는 뭐를 진짜 이거야말로 나라 말아먹자고 지금 요구를 하는 거거든요. 제가 그때부터 계속 문건으로 그 문서화하면 안 된다. 명문화하면 안 된다 강조를 했었고, 그래서 어제까지도 제가 off the record로 경제 분야 전문가분들한테 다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나오는 답은 버텨야 된다. 그냥 버텨야 된다. 이 합의문 없이 일부러 뭉개는 거 유럽연합도 그랬고 일본도 그랬고 거기다가 뭐 도장 꽝꽝 찍어가지고 손발 묶어버리는 게 더 큰일이 나는 거죠. 무조건 버텨야 된다. 근데 이제 문제는 트럼프가 또 얼마나 도라이 짓을 할지 그거는 모른다. 예, 그것 때문이죠 뭐. 그런다고 도라이 짓 할 거니까 그럼 우리 명문화한다? 아니요. 그러면은 그거 받고 와 이거 또 받아야지 하고 또 딴 거 요구할 사람이잖아요. 자, 정말 안타까운 슬픈 소식입니다. 교촌치킨이 가격을 또 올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치킨 드신 게 언젠가요? 저는 얼마 전에 교촌치킨을 오랜만에 먹은 게 그것도 사실은 기프티콘이 생겼는데 너무 배고파서 먹게 됐어요. 허니콤보 너무 맛있다. 예. 솔직히 허니콤보 진짜 맛있어요. 그 매운 거를 못 드시는 분들이라든가 또 애기들 뭐 이렇게 다 같이 먹기에는 제일 만만하고 무난한 메뉴인 것 같은데 가격이 너무 무난하지 않다. 허니콤보가 그 23,000원에서 25,000원으로 올랐대요.
근데 이거는 그 서울 지역 가맹점 얘기고, 그리고 근데 이건 또 이제 다른 지역도 이제 따라가겠죠, 그 가격을. 그리고 이거는 배민이나 이런 데서 배달 앱에서 주문할 때 가격입니다. 쿠팡이츠. 이렇게 배달 앱에서 주문할 때 가격. 그러니까 그 교촌치킨의 주장은 그거예요. 배달 앱이 수수료 너무 많이 떼가서 여기선 돈 더 받을 수밖에 없다. 우리 가격이 감당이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 앱이나 포장 주문하고 와서 드시면 가격 그대로 23,000원입니다. 근데 배달 앱으로 쓸 거면 25,000원입니다. 뭐 요런 거예요. 근데 원래 이렇게 배달 앱이랑 그냥이랑 가격에 차등을 두는 거를 처음 시작한 것도 교촌치킨이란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교촌치킨이 이번에만 이렇게 가격을 올린 게 아니라 불과 열흘도 안 됐을 때 9일 전, 예, 이럴 때 양을 줄였어요. 양을 얼마나 심하게 줄였냐면은 순살치킨에다가 닭가슴살을 섞고, 그리고 중량을 기존에 700g인데 500g으로 줄였습니다. 엄청 많이 다운시킨 거잖아요, 이 양을. 이게 가격 올린 거랑. 그러면은 9일 만에 가격을 또다시 올리게 된 거예요. 이번 달에만 가격 두 번 올리는 겁니다. 이중으로. 그리고 이렇게 업계 선두 회사가 가격을 올리면 여러분 아시잖아요. 다른 브랜드도 따라오른다. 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내일부터 서울 시내버스 교통카드 안 찍고도 탈 수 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티머니 tagless 결제라는 거예요. 태그하지 않는다. Tagless 결제. 예. 그러니까 교통카드나 스마트폰 이렇게 단말기에 띡띡띡 이렇게 찍잖아요. 근데 그거 안 찍고 내가 주머니에 그냥 넣고 아니면 가방 속에 넣은 채로 그냥 내 몸만 타잖아요. 그러면 얘가 태그를 자동으로 해줘서 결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사실은 원래 인천에서 먼저 도입을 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서울로 확산이 되는 건데, 요거 tagless, 그냥 하나 찍으면 되는데 뭐 그것까지 해야 되느냐, 그게 더 귀찮다 하실 수 있지만 이거 장점이 좀 있어요. 여러분이 두 손에 짐을 엄청 많이 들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 내리고 꺼내고 찍고 다시 넣고 짐을 들고 뭐 요런 거예요.
그리고 목발 쓰시는 이런 교통약자분들도 있고 노약자들, 어린이들도 그렇고요. 비 올 때, 이럴 때 생각하면. 그리고 저는 또 하차할 때 급하게 내리다가 까먹을 때 있거든요. 그럴 때도 저절로 찍혀 있겠죠? 또, 이거 찍고 뭐 내리고 할 생각하면은 버스 움직이는데 막 또 가가지고 막 비틀비틀 거리면서 이렇게 막 하고 이런 걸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적응만 되면 너무너무 편하겠다. 근데 문제는 1번 너무 안 알려져 있다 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게 좀 그 부분 부분이에요. 아예 전국에서 다 해버리든가 뭐 아니면 수도권 전체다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데, 어디는 시범으로 도입을 먼저 인천에서 했고, 근데 그게 무슨 역 무슨 역 무슨 역이고 어디는 또 안 되고, 그리고 서울에서 이제 또 한다 뭐 이렇게 좀 순차적이다 보니까 아직은 그러면은 이걸 쓰고 싶은 분들도 아, 여기선 찍는 건가? 여기서는 그냥 내려도 되나? 그냥 괜히 내렸다가 다른 찍어야 될 때서 안 찍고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조금 아쉽다. 그래서 좀 대중교통마다 안내를 좀 더 적극적으로 해주면 좋겠다 라는 생각입니다. 김멜로님께서 되게 신기하다 하셨는데, 저도 이거를 해보진 않아가지고 요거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은 그 모바일 티머니 앱에서 여기서 태그리스 결제 사용하기 요거를 설정하시면 된대요. 근데 이것만 설정하면 돼서 되게 쉽대요. 뭐 복잡하게 할 거는 없는데, 근데 저는 그냥 뭐 교통카드를 이걸 신용카드로 쓰면서 그 페이, NFC 이거 페이 쓰거든요. 그러면은 나는 뭐야, 티머니를 안 쓰는 건가? 티머니 앱을 안 깔아봤는데. <laughs> 뭘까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그냥 저도 티머니 앱을 깔면 되는 건지. 해보고 또 후기를 남겨야겠네요. 자, 오늘 9월 30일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바쁜 시간에 이렇게 라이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